전 세계 이십칠 개국 서른 개 기구가 참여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가 오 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박람회에 이어 십 년 만에 열리는 만큼 정원과 도심 곳곳이 박람회 준비로 분주한 모습인데요. 이천이십삼 순천만국제정원박람회 준비 진행 상황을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대표하는 분화구 정원 조성공사가 한창입니다. 백두산 천지와 한라산 백록담을 이백분의 일 크기로 축소해 조성하는데 남북평화와 통일을 상징하는 정원입니다. 이처럼 박람회장 조성공사는 지역 곳곳에서 특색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공이삼 박람회의 주제어가 정원에 삽니다인 만큼 도심 전체가 정원으로 조성되는데 저류지 정원과 동천 정원길, 국가정원식물원의 평균 공사 진행률은 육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굵직한 시설 공사는 올 연말까지 모두 끝내고 내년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국가정원을 폐장해 박람회 개최 준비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어, 저희들이 이번에 정원 박람회장을 준비하는 주요 컨셉이 연결과 비움입니다. 주로 그 빽빽하게 채워져 있는 나무들을 어, 열어서 대규모 사계절 잔디를 심고 개울길을 조성해 가지고 어, 휴식과 어, 걷는 데 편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공이삼 박람회는 십 년 전 박람회와 달리 체험형 콘텐츠 중심으로 운영합니다. 정원에 조성된 캠핑장에서 순천의 특산물로 꾸며진 식사와 함께 특별한 하룻밤을 보내는 가든스테이, 도심과 국가정원을 백길로 연결하는 정원체험선, 정원에서 해안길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맨발로 걸으며 탐방하는 순천만 어싱길이 대표적인 체험 콘텐츠입니다. 개장 전날인 내년 삼월 삼십일일 동천 수상무대에서는 케이팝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펼쳐져 국가행사의 위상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처음으로 정원 문화를 어, 선도했던 순천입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십 년 전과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전국의 많은 관광객이 순천에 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사월 일일 박람회 개막까지 오 개월 앞둔 상황에서 순항하고 있는 박람회장 조성사업. 전 세계 각국을 대표하는 정원 문화와 정원 산업의 미래를 제시하기 위한 사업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